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탈워 워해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 그 첫 번째로 캠페인창 알아보기입니다. 저 화면을 보시면 이미지에 표기된 빨간 박스 안에 있는 버튼들에 대한 것들입니다. 일단 햄탈워 원만 구매하신 분들도 있지만 대개 햄탈워 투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 햄탈워 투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서 햄탈워 투만 가지신 분들은 와류의 눈만 선택할 수 있고, 햄탈워 원과 투를 모두 가지신 분들은 필멸의 제국까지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와류의 눈과 필멸의 제국의 차이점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필멸의 제국은 더 많은 팩션이 등장하고 더 넓은 맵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와류의 눈에서 사용 못하는 팩션들도 나오고요. 그리고 먼저 필멸의 제국으로 선택하시면 팩션을 선택하는 창부터 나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팩션을 선택하셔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캠페인과 전투 난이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난이도가 어려울수록 아군에게 불이익을, 에이아이에게 버프를 주는 효과가 있으니 잘 선택해서 시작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오스 침공은 플레이어의 세력이 어느 정도 성장하면 카오스 세력이 침공하는 이벤트가 일어납니다. 이게 상당히 난이도가 높아지면 골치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햄탈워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꺼두시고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내가 토탈워를 좀 해봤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설을 선택하실 텐데, 전설은 수동 저장이 안 되니 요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그럼 시작을 눌러 캠페인 창이 나오면 여기서 각각의 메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메뉴 창입니다. 여기서 클릭하거나 이에스씨를 누르면 저장, 불러오기, 옵션, 지원 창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먼저 중요한 옵션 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픽입니다. 이 창을 선택하시면 이런 창들이 나오게 되는데 보통은 권장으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좀 아시는 분들은 고급 항목으로 가서 세부 설정을 통해 좀 더 프레임을 올리거나 낮춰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에겐 이 세팅까지 말씀드리면 설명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밝기 감마입니다. 처음 자동 세팅된 대로 쓰시면 되겠지만 초기 설정이 안 맞으신 분들은 감마와 밝기를 직접 조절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조작법입니다. 캠페인과 전투에서 쓰이는 단축키를 안내하는 창입니다. 아, 또 이 부분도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것도 더 설명하면 복잡해지거든요. 자, 네 번째는 게임 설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전투 인터페이스입니다.
먼저 마커 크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군기 크기입니다. 작게 했을 경우와 크게 했을 경우 이런 식입니다. 구분하기 쉬우시죠? 다음은 부대 tooltip 확장 모드입니다. 부대 tooltip은 이렇게 부대를 선택했을 경우 부대의 사기와 활력을 보기 쉽게 보여줍니다. 사용 안함과 언제나의 차이는 한글 설명이 붙냐 안 붙냐 이 차이입니다. 이해 가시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언제나로 설정하는 게 맞습니다. 세팅을 안 건드리시면 언제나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래 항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룹 잠금은 활성화하면 부대 그룹 시 자동으로 잠금되는 기능이고, 달리기는 활성화 시 달리기, 비활성 시 걸어가는 기능입니다. 방어 모드도 활성화 시 패주하는 적을 쫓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기능을 키는 기능입니다. 산병 정도 활성화 시 원거리 병종일 경우 적이 일정 거리 이상 오면 뒤로 이동하면서 거리를 벌리는 모드를 키는 겁니다. 여기서 앞서 말한 항목들은 전투창에서도 직접 버튼을 눌러서 켜고 끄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설정은 편의상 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발사체 궤적은 예를 들어 화살을 쐈을 경우 더 잘 보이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켜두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은 말 그대로 동맹군과 싸울 경우 색을 표시해 더 구분이 잘 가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항목 아래 말처럼 이렇게 전투창에서 스페이스를 누르면 유아이 설정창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나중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캠페인 설정창에서 클라우드 저장 기능 활성화, 전투시간 설정을 하실 수 있고, 전투를 해보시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다시 난이도도 낮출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음향인데 이 부분이야 뭐 딱 봐도 직관적으로 알아보기 쉬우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메뉴창 다음은 채팅창입니다. 그리고 그 옆은 참모창입니다. 이 부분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팁을 조언해주는 창인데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세팅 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창은 주문 일람입니다. 모든 팩션의 마법 학파와 고유 마법을 미리 보실 수 있는 항목입니다. 마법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를 때 이 창을 통해서 마법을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마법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옆으로 넘어가면 보물상자 버튼이 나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아래 이렇게 국고에 대한 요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숫자들은 순서대로 보유 국고량과 예상 수입입니다. 마지막은 세력의 고유 자원입니다. 팩션마다 틀린 걸 기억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일 오른쪽 창입니다. 먼저 미니맵입니다. 미니맵은 이 버튼을 통해 열고 닫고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사건창, 외교적 사건이나 이벤트 등이 생기면 볼 수 있는 창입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그 내용들을 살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군주 및 영웅창입니다. 이렇게 본인의 군주와 영웅들을 간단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그 군주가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영지창입니다.
플레이어의 영지와 주위 영지들의 상황에 대해서 간단히 보여주는 창입니다. 표기된 아이콘에 커서를 대면 이렇게 공공질서 상황이나 수입을 간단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도시 항목을 클릭하면 그 도시로 화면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파악된 진영창입니다. 플레이어의 시야 안에 보이는 다른 팩션의 정보를 간단히 보여주는 창입니다. 이렇게 무역 예상 수치라던가 친밀도도 간단하게 보여주죠. 마지막은 깃발에 커서를 대면 팩션 특성이 나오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팩션 요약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록 통계까지 살펴볼 수 있는 창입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하단 창 모음 설명입니다. 먼저 목표 창입니다. 이 창에서 챕터 목표와 승리 조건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간단하죠? 두 번째는 외교창입니다. 외교창에서는 군주의 세력 등급, 신뢰도, 연합, 동맹, 전쟁, 교역국 등을 간단히 보실 수 있고, 중앙 하단에 파악된 종족창에서는 세력 차이, 정착지 숫자, 협정 상태, 전쟁 대상, 교역 태도까지 여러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상대의 상태까지도요. 세 번째는 기술창입니다. 삼타로로 따지면 연구창이죠. 각자의 입맛에 맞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연구 속도 같은 경우에는 건물 및 캐릭터의 특성에 따라 올릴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세력의 고유자원 창입니다. 티리온은 궁정 암투가 됩니다. 각각 팩션마다 틀리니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의뢰창입니다. 이 부분도 읽어보시고 상황에 맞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케인의 검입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얻을 수 있는 유니크 검입니다. 커서를 대면 현재 케인의 검을 소유한 팩션이 나옵니다. 여섯 번째는 턴 종료 창입니다. 느낌표가 떠 있을 경우에는 아무리 눌러도 턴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느낌표 아래에 대화창에 있는 내용을 해결하거나 옆쪽 화살표를 눌러서 넘기기를 하면 턴을 넘길 수 있습니다. 알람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부분을 빠뜨리지 않고 턴을 종료하실 수 있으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엔 아군 군주나 영웅을 클릭하면 나오는 왼쪽 하단창 설명입니다. 먼저 녹색 버튼은 태세창입니다. 클릭하시면 네 가지 선택지가 나오는데 행군, 매복, 수경, 릴레아스의 축복이 나옵니다. 각 태세의 효과는 아래 이미지와 같습니다. 읽어보시면 내용은 알아보기 쉽죠? 혹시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 태세도 팩션마다 약간 틀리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란 창은 군주나 영웅의 세부 정보창 및 스킬창, 그 위에 투명창 숫자는 레벨입니다. 그리고 중앙 하단 유닛창 아래 파란 버튼이 있는데 왼쪽은 유닛 모집창, 오른쪽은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모집할 수 있는 유명연대 모집창입니다. 또한 모집창에서 작은 빈칸은 병사를 모집할 수 있는 모집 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창입니다. 보이도시를 클릭하면 이렇게 하단에 창이 뜨는데 먼저 도시 개요, 도시 주둔군, 건설 테크를 볼 수 있는 건물 일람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군주를 모집할 수 있는 군주 모집창, 그 옆은 영웅을 모집할 수 있는 모집창입니다. 이번에는 도시 이름 아래에 있는 창 설명입니다. 첫 번째는 부와 수입을 보여주고, 다음은 공공질서 세부사항, 다음은 부패 및 오염도, 주둔군 규모입니다. 또한 이름 옆에 망치 이름이 뜨면 도시에 건설 가능한 건물이 생겼다는 알림 아이콘입니다. 팩션의 기후 적합도를 보여줍니다. 기후가 맞을 경우 이렇게 녹색 원이 보이고요. 아예 안 맞을 경우는 붉게 표기됩니다. 또 그에 따른 페널티도 있으니 주의를 하시고요. 다음은 도시의 고유 생산품, 마지막으로 항구일 경우에는 이렇게 닷 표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토탈 워해머를 처음 시작해서 보이는 캠페인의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하나하나 풀어서 보시니 어렵지 않죠? 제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진입 장벽이 좀 낮아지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햄탈워 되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